동물 친구들 안녕. 예쁜 꽃들도 안녕. 우리 모두 행복 쑥쑥 성품 쑥쑥. 예! 출발!
오늘의 태도 연습, 사고 싶은 물건이 있을 때 꼭 필요한 것인지 생각해 봅니다. 절제, 스탑! 좋은 성품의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언제 어디서나 기쁨을 주는 조이예요. 절제하는 친구들, 절제하는 사람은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절제하는 사람은 몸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기 때문에 항상 건강할 수 있어요. 절제하는 사람은 자신의 꿈을 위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꼭 해야 할 일을 먼저 하기 때문에 꿈을 이룰 수 있게 된답니다. 절제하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사랑을 받게 된답니다. 친구들도 절제하여 절제의 유익을 많이 얻게 되길 바래요. 절제, 스탑!
캐리야, 뭐하니?
아, 내일 준비물이 필요해서 준비물을 사러 마트에 가려고.
아, 준비물? 나도 사러 가야 되는데 같이 가자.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어, 내일 가야 되니까 이렇게 노트에 적어가지고 가야겠다. 색종이, 가위, 풀.
응? 캐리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마트에 가려면 이렇게 적어가야 돼. 그래야 꼭 필요한 물건을 잊어버리지 않고 사가지고 올 수 있지.
에이, 캐리야, 뭘 그런 걸 적어. 귀찮게 그냥 가서 고르면 되지.
마트다. 신난다, 야호. 캐리야, 빨리 마트 들어가자.
캐비야, 천천히 가. 색종이, 가위, 풀. 어디 있지? 색종이, 가위, 풀. 음.
색종이, 가위, 풀. 오? 내가 좋아하는 주스잖아. 오, 여기 또 있네. 이것도 넣고. 오, 내가 좋아하는 과자까지. 우와, 신난다.
색종이, 가위, 풀. 아, 찾았다.
색종이, 가위, 풀. 우와, 다 샀다.
색종이, 가위, 풀. 오? 내가 좋아하는 빨주노초 파남보 알록달록 색연필이잖아. 후후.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마트에서 사온 걸 꺼내봐야지. 준비물도 챙겨놔야겠다. 색종이, 가위, 풀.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라. 아우 무거워.
어? 캐비야, 뭘 이렇게 많이 사가지고 온 거야?
<laughs> 나는 주스, 그리고 과자, 색연필. <laughs> 어? 여기 집에 과자랑 주스가 있었잖아.
캐비야, 너 색종이, 가위, 풀은 어디 있어?
이? 내 색종이 가위풀. 아, 맞다. 색종이 가위풀을 못 샀다. 어.
절제, 스탑! 친구들, 케빈은 절제하지 못해서 꼭 필요한 준비물을 사오지 못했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절제! 사고 싶은 물건이 있을 때 꼭 필요한지 한 번 더 생각해요. 절제! 꼭 사야 할 물건은 미리 메모해서 잊지 않도록 해요. 자기의 마음을 절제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는 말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사고 싶은 물건이 있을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미리 메모하는 절제의 태도를 기억해요. 오늘도 스탑! 절제 셀프 컨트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자기의 마음을 절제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절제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절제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절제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A man who can control himself is like a city whose walls are broken down. Who can control himself is like a city whose walls are broken down. Who can control himself is like a city whose walls are broken down. Who can control himself is like a city whose walls are broken down. A man who can control himself. A man who can control himself. A man who can control himself. Whose walls are broken down.
가정에서 함께하는 유치 굿트리홈.